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김치를 준비를 했어요. 김치 안 한다고 그냥 국밥집에 가서 한 150그릇 정도 먹으면 김치 담지 않고도 겨울나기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김치가 없으면은 우리 밥상에서 반찬이 이렇게 마땅치 않아요. 사연을 다 말씀드리긴 어렵고 김치를 어쨌든 담았습니다. 김치를 준비를 하다 보니까 겨울 준비 다 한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 역시 한국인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김치를 담아야 겨울을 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지금 이제 저녁 먹고 장 보고 왔어요. 그리고 귤 몇 개 까서 먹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브를 하려다가 한동안 또 라이브를 안 했더니 어설픈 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그냥 녹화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는 날씨가 춥기 때문에 저희 홍천 이신선 농장에 주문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지 않은 그런 계절입니다. 그래서 좀 쉽게 말씀드리면 여유 있는 좀 그런 한가한 계절이 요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겹살하고 사태하고 사태 4개를 샀어요. 그리고 삼겹살은 2팩. 왜 그걸 샀습니까? 김치를 담게 되면 그 맛들기 전에 생김치에다가 수육 싸서 먹는 거, 그 맛, 그걸 잊을 수 없어서 내일은 수육에 쌈을 싸서 식사를 하려고 사왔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물을 좀 먹게 되는데요. 사실 그 물을 먹게 되는 이유는 아까 김치 담을 때 그냥 막 또 좀 먹었더니 <laughs> 물이 당깁니다. 요 앞에 뭐가 또 이렇게 걸리네요. 요거, 이게, 좀 정리를 해야 된다는데 이걸 또 조금 잊어버렸어요. 왜냐면 급하게 하다 보면 이렇게 라이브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녹화 연습을 좀 하고 라이브를 해야 된다는 걸 여러분들께 또 알려드립니다. 앞에 이제 그 뭐 배터리랑 뭐 이런 거 연결하는 게 있는데 이게 또 걸리적거리네요. 이렇게 돌려놓으면은 안 보일 것 같습니다. 예, 됐습니다.
화면이 이제 수평각, 직선각 이걸 맞춰놓고 이제 방송을 하게 되는데, 그게 안 맞으면 모니터에서 얼굴이 이렇게 잘 구도대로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해서 지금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지금 물을 연거푸 마시게 되는데요. <clears throat> 김치에다가 밥을 <laughs> 얹어서 삼겹살 구워가지고 포개놓고 몇 개 먹었더니 물이 그냥 들어와라 하면 또 조금 있다가 또 들어와라 이렇게 하고 그래요. 신체적인 구조가 짠 거를 많이 먹거나 매운 걸 먹게 되면 그 시원한 물을 먹게 마련인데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요즘 택배가 많지 않은 시즌인데요. 어제 누가 이렇게 전화를 걸어오셨어요. 요새 그 시래기 좀 있어요? 그래서, 예, 있습니다. 해시래기 있습니까? <laughs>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 해시래기가 없어요. 왜냐하면 11월 초순이나 빨리 걸어서 말려도 그때 돼야지 해시래기를 이제 채취해서 벽장에 걸어 말리거든요. 그러면 6, 70일 정도는 말려야 되는데 지금 해시래기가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그냥 해시래기 보내주세요. 그래서 <laughs> 기다리세요. 그랬더니, 바로 주문을 하면 받을 수 있는 그런 해시래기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시래기는 지금 다른 농가에서도 마찬가지고 해시래기는 나오지 않는 그런 시기입니다. 근데 빨리 말른다 그러면은 1월 말이나 2월 달 돼야지 그래도 해시래기를 여러분들께 공급해 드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시래기는 누렇게 마른 게 있고 파랗게 마른 게 있어요. 아까도 사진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햇빛을 보게 되면 시래기가 파란 시래기를 걸어 말려도 누렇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햇빛을 받다 보면 그 엽록소인 녹색 계통은 황변이 와요. 황갈변이 와요. 갈변이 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 낙엽이 진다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께서 이해가 될 겁니다. 단풍이 들었다가 낙엽이 지면 퇴색되잖아요. 녹색의 이파리가 그렇게 돼요. 시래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람과 햇살을 받아서 마르게 되면은 누렇게 됩니다. 그걸 계속 방치하면 더 탈색이 밝아요. 그러면 녹색으로 마른 무청 시래기는 품종이 다른가요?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은 무청 시래기 전용 무를 심어서 걸어 말려도 햇살이 들어오지 않게 차광을 해야만이 파란 시래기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 얼굴이 이렇게 밝은 쪽이 있잖아요. 이쪽은 어두운 쪽입니다. 조명이 이쪽에서 강하게 비춰졌을 때는 이 색깔이 좀 달리 보입니다. 시래기도 마찬가지예요. 햇살을 보는 방향의 시래기는 누렇게 되더라도 그 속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들어보면은 그 부분은 녹색으로 마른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것도 햇빛이 오랫동안 더 노출이 된다면 그마저도 퇴색이 돼서 누런 시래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시래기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드렸는데요. 그럼 맛은 어떨까요? 누런색의 시래기 맛도 똑같고 파란 시래기 맛도 똑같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짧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품종은 같아도 햇살을 받고 마른 시래기는 누런 시래기가 되고, 차광을 해서 햇살이 들지 않게 마른 것은 파란 특별한 색깔, 좋은 시래기라고 하는 녹색 시래기가 생산됩니다. 오늘은 시래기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아래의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밤이 깊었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에서 무청 시래기 외 각종 농산물을 판매하고 있는 홍천 이신선농장입니다. 내일 전화 주시거나 문자를 주시면 오늘 보여드리는 이 화면에서 설명한 누런 시래기 또 파란 시래기를 여러분들께 공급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